조선공주록 박영효를 평생 홀아비로 만들어 유명한 철종의 딸 영혜옹주. 영혜옹주는 철종의 넷째 딸로 조선시대 때 태어난 조선의 마지막 왕녀인데 조선의 마지막 왕녀로 알려진 덕혜옹주는 조선 멸망 이후인 1912년에 태어나 조선의 왕녀로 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고종에게 덕혜옹주보다 먼저 태어난 딸들이 있었지만 모두 갓난아기일 때 요절해서 책봉을 받지 못해 영혜옹주를 조선의 마지막 옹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철종 9년인 1858년 궁인이었던 범씨에게서 태어났는데 철종의 5남 6녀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자녀로 사실상 철종의 무남 독녀로 볼 수 있습니다. 고종 3년인 1866년 2월 13일 8세의 나이로 정식으로 옹주로 책봉되고 어머니는 궁인에서 종이품숙의로 품계가 오릅니다. 이때 처음에는 영숙 옹주로 책봉되었다. 같은 날 영혜로 작호가 바뀌었습니다.
고종실록 3권, 고종 3년 2월 13일 계묘 두 번째 기사 1866년 청동치 5년 철종 때의 궁인 범씨가 낳은 딸을 영숙옹주로 봉하다. 대왕대비가 전교하기를 철종 때의 궁인인 범씨가 낳은 딸이 지금 9살이 되었다. 그를 영숙옹주로 봉하고 범씨는 수계로 봉해줄 것에 대하여 오늘 정사에 합의하도록 하라. 그리고 저택을 절수하거나 공상하는 것과 같은 절차에 대해서는 해조에서 전례를 참조하여 거행하게 하라 하였다. 고종실록 3권, 고종 3년 2월 13일 계묘 세 번째 기사 1866년 청동치 5년 영숙옹주에게 봉한 작호를 영해로 고치다. 전교하기를 대왕대비의 하교를 받았으니 귀주에 대한 봉작을 영해로 고쳐 써서 드리라 하였다.
이후 도사 박원양의 아들 박영효와 혼인했으나 결혼한 지 3개월 만에 14세의 나이로 요절을 하고 맙니다. 조선의 법도에 따르면 부마는 왕의 사위라 아내인 공주나 옹주가 죽더라도 재혼을 할 수 없는 것이 국법이었습니다. 죽기 전에 병이 심하다는 실록의 기록과 대행대비인 철인왕후의 묘지문에서 철인왕후가 병에 잘 걸리는 옹주를 걱정하였다는 지문이 있는 걸로 보아 선천적으로 병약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박영효는 후처를 들이지는 못했지만 고종의 허락을 받아 궁녀 범씨를 첩으로 들여 자녀를 낳았고 손주들도 보았고 증손주도 봤습니다. 첩들에게서 자식을 봤지만 당시 조선의 법도상 박영효는 영혜옹주의 남편이었기에 죽은 후에도 영혜옹주와 함께 묻혔습니다. 급진개화파에서 친일파가 된 박영효.
박영효는 경기도 광주 유수 겸 수어사, 직책을 지낸 조선 말기의 문신, 정치인, 사상가, 작가로 급진개화파인데 철종의 부마로 고종의 친척 매제가 되며 금능위 상보국 숭록대부에 올랐습니다. 갑신정변을 일으켰고 갑오개혁을 주도했지만 모두 실패해 20여 년이 넘는 일본 망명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1882년 도일중배에서 고종의 명으로 제작된 이응준 태극기 중 사괴의 좌우를 바꿔 제도안했고 이것이 태극기의 원형이 됐습니다. 태극기의 창안자는 이응준이었으며 박영효는 이응준 태극기 중 사괴의 좌우를 바꾼 뒤 국기로 공식 제정했다는 것입니다. 1884년 김옥균, 홍영식, 윤치호, 서재필, 서광범 등 동문 수학들과 갑신정변을 일으켰으나 실패하고 일본에 망명했다. 청일전쟁에 승리한 일본을 등에 업고 귀국해 다시 갑오개혁을 주도했습니다. 장정 13만 8천자에 달하는 개혁 상소문을 올려 세상을 놀래켰지만 호응을 얻지 못하고 개화파들과 함께 다시 일본으로 쫓겨갔습니다. 일본 망명 기간 고종의 폐위를 기도했다고 모함을 받았지만 오히려 1907년 고종 황제 양위를 막으려다 친일파들의 손으로 투옥, 유배되기도 했습니다. 경술 국치 사건 후 일본 정부에게 받은 은채 공사금 28만 원으로 일제강점기 초반에는 기업과 은행 활동에 전념했으며 이후 중추원 고문과 귀족원 의원, 조선총독부 산하 조선사 편수의 고문도 지냈습니다. 이 때문에 2002년 민족정기를 세우는 국회의원 모임이 발표한 친일파 708인 명단과 2008년 민족문제연구소의 친일인명사전 명단에 수록됐습니다. 또한 2009년 친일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발표한 친일반민족행위 705인 명단에도 포함됐습니다. 박영효의 손녀이자 흥선대원군의 증손주 며느리인 박찬주. 박찬주는 흥선대원군의 적장손인 이준용의 양자 이후의 부인으로 운현궁의 종부인 황족입니다. 1914년 12월 11일에 아버지 박일서와 어머니 박원희의 오남 3녀 중 장녀로 경성부에서 태어났습니다. 철종의 외동딸인 영혜옹주의 부군이자 한말의 친일 정치가였던 박영효의 서손녀인데 1932년 3월에 현경기 여자고등학교인 경성여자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한 후에 일본 도쿄 여자학습원에 진학했습니다. 일본 배척 정신을 가진 아버지 의친왕은 아들이 일본인과 결혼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이후도 조선인과의 결혼을 고집했습니다. 일본인 신부를 거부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던 중에 의친왕과 긴밀한 관계였던 박영효의 서손녀 박찬주가 이후에 배우자로 물망에 오르고 혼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후에 양모 광산 김씨는 박영효가 내무대신으로 재임하던 1895년에 법무협판 김하고 암살과 모반 혐의로 양부 이준용을 죽이려 해서 박찬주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이유는 박찬주에게 사주단자와 약혼 반지를 보낸 후에 당시 이왕직 장관 한창수에게는 혼약이 성립되었다고 일방적으로 통고했습니다. 왕공족의 사무를 관장하던 이왕직은 박찬주와의 혼약이 천황의 치커 없이 진행되었다고 반발하며 일본 황족과 결혼하라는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조선인과 결혼하겠다는 저항과 박영효의 일본 정계를 상대로 벌인 로비의 결과로 일본 국내성과 이왕직은 이유와 박찬주의 혼약을 인정하게 됩니다. 박영효는 일단 혼약이 철회된 것처럼 해놓고 직접 도쿄에 가서 귀족원 직선 의원이자 조선총독부 중추원 부의장이라는 직책과 인맥을 활용해 추밀원, 귀족원, 국내성의 공작을 벌였습니다. 결국 1934년 7월 11일에 국내성 종진료에서 약혼을 인정하는 담화를 발표했고 1935년 4월 17일에는 혼인을 인정하는 쇼와 천황의 칙허가 발표되었습니다. 1935년 5월 3일에 이유와 박찬주는 도쿄 별저에서 결혼식을 올렸으며 같은 해 6월 28일에 경성으로 돌아와 종묘와 능원을 참배하고 조선호텔과 운현궁에서 피로연을 열었습니다. 박찬주는 1938년경에 여성운동가이자 교육자 황신덕에게 소유 건물을 희사해 현 중앙여자고등학교의 전신인 경성가정여숙의 설립을 도왔습니다. 1945년 8월에 히로시마 원폭 투하로 남편을 잃고 두 아들과 함께 황실 어른들을 봉양하며 운현궁에 거처했습니다. 해방 후 제정된 구황실 재산법에 따라 기존의 황실 재산이 모두 국유화되자 정부 및 국회 관계자들을 찾아다니며 운현궁이 흥친왕 집안의 사저임을 호소 국회의 사유재산 승인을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1950년 4월에 지금의 추계예술대학교와 중앙여자고등학교 및 추계초등학교 등의 재단 추계학원의 초대 이사장에 취임했습니다. 1992년에 운현궁을 서울시에 매각하고 서대문구 북아현동 자택에서 말년을 지내다가 1995년 7월 13일에 숙환으로 사망했는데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흥선대원군 묘역에 남편 이유와 합장되었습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박영효를 평생 홀아비로 만들어 유명한 철종의 딸 영혜옹주였습니다.